자, 아까 밥을 제가 했습니다. 지금 밥이 다 됐고요. 냉동밥 만드는 거 맞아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 주걱 하나 들고요. 제가 방금 좀 확인해 봤는데 결과적으로는 제 생각보다 물이 많았다. 응, 물이 많았고 지금 약간 진밥, 거의 떡밥 직전까지 갔고요. 다음에 할 때는 물을 좀 적게 해야겠다. 응. 그런 좋은 교훈을 얻을 수 있었죠. 자, 일단은 뭐 정확하게는 저도 원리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밥을 다 되고 나서 밥을 이렇게 섞으라 하더라고요. 이게 뭐 정확한 원리를 아시는 분은 요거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아마 뭐 이게 얼추 뭐 잘 안 섞여 있겠죠? 하니까 한번 뒤집어서 뭐 고루고루 섞어 준 다음에 대충 이제 밥을 뜨면 됩니다. 지금 한 손이 지금 요걸로 묶여 있는 상태니까는 이렇게 좀 펼쳐 놓고, 음, 대충, 어, 흘렀죠? 한 그릇씩 요렇게 하다가 또 흘리면 깨지니까 이거 좀 놔두고 놔두고 요렇게. 아, 그래도 나름 잘 된 것 같아요. 지금 완전 떡밥은 아니고요. 뭐 약간 찰기 있는 밥 정도입니다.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. 마음에 듭니다. 아시다시피 저는 이백 살까지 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건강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. 아, 그리고 그 밥은 또 뭐야, 뭐 탄수화물 많이 먹지 말라고 해가지고, 그리고 소식하는 게 그렇게 또 뭐 장수의 비결이라 해가지고 요즘 약간 좀 소식, 소식 모드 약간 조금 신경 쓰고 있고, 그리고 그, 좀 흘렸네. 그리고 소식이랑 빨리 안 먹는 거. 제가 거의 급, 좀 뭐 몇 번 안 씻고 다 음식을 좀 삼키거든요. 해서 그거를 이제 좀 한번 먹을 때 여러 번 씹기 요런 거 위주로 좀 하고 있습니다.
음, 요건 좀 짝밥이고, 짝밥 한 개 더 꺼낼까요? 한 개 더가 없네요. 그러면은 짝밥을 좀 더 채우는 걸로. 뭐 밥 해먹기가 귀찮다, 귀찮다고들 하는데 솔직히 저는 이렇게 해먹은 지가 벌써 뭐 한 사 년, 오 년 되거든요. 뭐 그렇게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은 아닙니다. 이렇게 해놓고 먹으면은 아주 좋아요. 몸에도 좋고 경제적으로도 좋고. 이걸 어떻게 밥풀에 묻은 거, 이 밥풀에 묻은 밥 좀 어떻게 이렇게 잘 좀 이렇게 넣는 법 같은 거 아시는 분 있으면 한번 알려주세요. 전 잘 몰라가지고 일단 그냥 여기다 긁을게요. 아이씨. 긁어서 아, 여기까지 하면 안 되는데 좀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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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나머지를 먹는 걸로. 아까 먹은 설거지가 있네요. 담가놓고 선 뽑고, 아 그리고 아 뚜껑 닫고. 원래는 이 뚜껑으로 약간 짝밥 같은 거를 표시하자는 그런 뭐 약속 같은 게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뭐 크게 짝밥은 없으니까. 아, 이씨, 이거 뭐라 하겠다. 좀 닦아내자. 닦아내가. 자, 밥을 좀 한 솥을 했는데 통이 지금 여섯 개가 나왔죠? 여섯 개면 그래도 둘이서 세 끼는 먹죠? 세 끼에 밥 한 번 하는 거면 아주 효율이 좋죠. 지금 그리고 안에 두 개가 들어있죠, 이미. 요거를 그러면 뒤로 넣으면 됩니다. 어려울 거 없어요. 긴장하지 않고 뒤로 아이고 넣어줍니다. 넣어주고, 아까 조금 작았던 거는 옆에 또 이렇게 따로 딱 빼주고, 그러면은 밥통 다 찼죠. 닫으면 됩니다. 끝이고요. 그리고 항상 이 뒷정리를 해야 되죠. 요거 일단은 요거는 이제 제 뇌피셜인데 지금 요건 뜨거우니까 약간 식을 때까지만 좀 놔두고, 너무 빠르게 뜨거운 상태에서 찬물을 부으면은 왠지 좀 내구성에 문제가 생길 것 같은 느낌? 음. 그리고 요것도 뭐 빼서 뭐 하고 뒤에도 빼서 뭐 하고 하던데 이거 뭐 한 번 할 때마다 해야 되나 싶습니다. 일단은 한 번 할 때마다 해야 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솔직히 좀 너무 귀찮은 일인 것 같긴 한데, 뭐 일단은 음 저거를 씻고 닦아서 꽂고 일단은 여기 그냥 이대로 놔둘게요. 이대로 놔두고 요거랑 같이 좀 이따가 한 번에 설거지를 하는 걸로. 따뜻한 물이 보일러를 안 켰으니까 안 나오니까, 그리고 물을 좀 담가 놓으면 좋긴 한데 그냥, 그냥 물 부을게요. 음, 물 부을게요. 코팅 잘 돼 있으니까. 다이아몬드 코팅 같은 거 돼 있지 않을까요? 왜냐하면 이것도 물 안 부어놓으면 아시다시피 밥이 찰기가 있어서 잘 안 씻어집니다. 나중에 미리 불리는 작업이 꼭 필요하다 보시면 돼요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일단 요렇게 밥하는 거는 마무리 짓는 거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